밤 공기가 눅진하게 내려앉은 대구의 골목, 작은 부동산 사무실 유리문에 불이 켜졌다. 간판은 꾸밈이 없고 전화벨 소리도 크지 않다. 그곳에서 예순다섯 살의 아버지가 도장을 꾹꾹 눌러 찍는다. 서류를 넘기는 손끝은 낯설지만 눈빛은 이상하리만큼 단단하다. 이건 집이 아니라 마음이다. 오래 묵힌 한숨 같은 독백이 밤창문에 살짝 맺힌다. 그는 아들에게 말하지 않았다. 아무에게도 자랑하지 않았다. 단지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소원을 계획했다. 언젠가 아들에게 집 한 채를 선물하는 일, 그리고 그 소원이 마침내 현실이 되었다. 이야기의 실마리는 어느 방송 촬영 날로 이어진다. 케이비에스 교양 예능팀이 부모님 댁을 찾았고 익숙한 인사와 따뜻한 밥상, 약속된 동선대로 촬영이 진행됐다. 그런데 카메라 적등이 꺼진 바로 그 틈, 아버지가 봉투 하나를 꺼냈다. 하얀 서류 봉투 속 도면과 등기 서류가 살짝 비치는 순간 공기 온도가 바뀌었다. 아들아, 널 위해 준비했다. 이젠 너도 내 집에서 편히 쉬어라. 말을 마치자마자 침묵이 길어졌다. 이찬원의 눈가가 젖더니 말보다 먼저 눈물이 흘렀다. 출연진도 스태프도 괜히 옆을 보는 척하며 코끝을 훔쳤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이벤트라 부르겠지만 이건 무대가 아니라 삶이었다. 누군가의 청춘이 담긴 사인, 수십 년의 노동과 부모의 시간으로 찍힌 도장. 그 무게를 아들은 알아버렸다. 아버지는 나이가 들어도 아버지는 아버지라는 말을 습관처럼 되뇌며 살았다. 남들이 보기엔 늦은 나이에 시작한 작은 부동산이었지만 그에게는 인생 역전이라는 거창한 단어보다 아들에게 줄 무언가를 마련하는 조용한 방법이었다. 서류를 준비하는 동안 그는 수십 번 계산기를 두드렸고 대출 약정을 꼼꼼히 비교했다. 주변에 떠벌리지 않았다. 대신 사무실 화분에 물을 주고 비 오는 날이면 문턱에 신문지를 깔며 하루하루를 채웠다. 그렇게 모은 도장 하나가 오늘 아들에게 쥐어진 것이다. 누군가에게는 숫자지만 어떤 이에게는 평생의 문장인 선물. 소식이 알려지자 동네 주민들은 처음엔 조용히 일하시더니 알고 보니 다 아들을 위한 거였네요라며 미소를 지었다. 팬들은 뜨거웠다. 온라인에는 가장 값진 선물은 돈이 아니라 마음, 효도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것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다. 현관문 앞에 소박하게 붙은 영업 중 종이 팻말 아래에는 팬들이 남긴 작은 쪽지들이 하나둘 늘었다. 아버님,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신하셨어요. 누군가가 놓고 간 양손 가득 과일 상자보다 삐뚤빼뚤한 글씨의 쪽지가 더 묵직하게 느껴지는 밤이었다. 물론 질문도 있었다. 왜 막내가 아니라 찬원에게? 가족 안쪽의 이야기를 바깥에서 단정할 수는 없지만 아버지의 대답은 담백했다. 찬원이는 어려서부터 집 기둥 같았어. 힘든 날이면 먼저 대신 어른이 되더구나. 내가 기댄 건 아마 그 애였는지도. 나이 순서가 아니라 마음의 서열, 어른이 먼저 배우는 진실이다. 누군가는 재산 분배를 떠올리겠지만 이 선물의 본질은 숫자에 있지 않다. 나는 너를 믿는다는 선언, 내가 우리를 지켜줬듯 나도 널 지킨다는 서약. 자식의 자존감을 일으켜 세우는 가장 뜨거운 방식의 지지. 카메라가 본 건 몇 초였고 방송에 담길 건 아마 몇 분이겠지만 가정이라는 무대 뒤에는 더 긴 시간들이 포개졌다. 어머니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반찬통을 채웠고 아버지는 서류철 색인을 익혔다. 아들은 녹화 끝난 밤마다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오늘 밥 드셨어요? 를 묻는 습관을 버리지 않았다. 서로가 서로를 챙기는 이 단순함이 결국 집을 지었다. 벽돌도 모르타르도 아닌 고맙다와 미안하다가 엉켜붙어 만든 집. 그래서 이 집은 주소보다 약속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찬원은 평소처럼 과장하지 않았다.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진심 한 줄, 그리고 더 잘 살겠습니다라는 다짐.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담백함과 닮았다. 화려한 고음 대신 정직한 중저음으로 승부하듯 효도도 큰 제스처보다 매일의 마음으로 쌓는 사람. 그는 아마 이 집을 쉼의 장소로만 쓰지 않을 것이다. 부모님이 편히 드나들 수 있게 동선을 맞추고 사진 한 장 한 장을 프레임에 담아 걸며 주말이면 국을 끓이다가 흥얼거릴 것이다. 음악이 멈출 때 가수는 사람으로 돌아와야 한다. 그 시간까지 설계하는 사람이 결국 오래 간다. 대구의 그 부동산 사무실 뒤에는 아버지의 인생 이막도 숨어있다. 누군가의 꿈을 대신 팔아주고 때로는 포기하지 말라며 계약서를 말아 돌려주고 젊은 부부에게는 도배 냄새가 덜 날 때 이사 오라고 조언하는 직업. 사무실 문을 밀고 나서는 사람들의 등 뒤로 집은 결국 사람에 달렸어요라고 혼잣말을 남기는 습관. 이 진심이 있었으니 아들에게 내민 등기 서류가 이벤트가 아닌 유산처럼 느껴진다. 우리는 흔히 성공을 숫자로 측정하지만 오늘만큼은 기준을 바꾸자.
누군가를 더 안전하게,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능력. 그게 진짜 부자다. 방송 스태프의 귀띔도 인상적이다. 컷소리 난 뒤가 더 아름다운 날이 있어요. 오늘이 그랬다. 편집점에서 놓치는 진짜 장면? 눈물이 마른 뒤 웃음으로 돌아오는 표정, 아버지의 어깨를 토닥이는 어머니의 손, 뒤늦게 휴지 상자를 들고 뛰어오는 막내 스태프의 헐떡임까지. 그 모든 디테일이 한 가족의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다. 그리고 그 다큐의 결말은 기묘하게도 우리 각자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서 완성된다. 지하철 창에 비친 내 얼굴에 문득 미소가 걸리는 것. 그게 오늘 이야기의 여운이다. 어떤 팬은 썼다. 찬원이 받은 건 아파트가 아니라 안심이에요. 맞는 말이다. 인기와 일정에 치이는 삶에서 돌아와 아무 눈치 보지 않고 문을 닫을 수 있는 공간. 그 문 손잡이는 괜찮아라고 써있고 현관 매트엔 어서 와가 새겨져 있다. 문을 여는 순간 취재진도 사라지고 댓글도 알림도 멈춘다. 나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장소. 그 안에서 아들은 다시 아들이 된다. 엄마의 손목에 찻잔을 쥐어주고 아버지와는 축구 하이라이트를 보며 시시껄렁한 농담을 주고받는다. 그리고 가끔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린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제가 더 잘할게요. 이번 이야기는 효도 미담으로 소비되고 끝날 수도 있었다. 하지만 조금 더 오래 붙잡아 보자. 이 사례는 한 가수가 번 돈의 쓰임새에 관한 감동이 아니라 부모가 마지막으로 자식에게 건네는 교육의 형태다. 너는 받을 자격이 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칭찬. 받은 사람이 평생을 바르게 서게 만드는 주문. 그래서 이 집은 유산이면서 숙제다. 더 좋은 무대로, 더 따뜻한 사람으로, 더 오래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살아달라는 부탁. 그 부탁을 아들은 정확히 이해했다는 듯 고개를 깊이 숙였다. 무대에서 배운 예의가 삶에서 더 반짝였다. 끝으로 아버지가 처음 부동산 문을 열던 그날 붙였다는 작은 메모를 상상해본다. 집은 물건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사무실 유리문 안쪽에 붙여 둔 글귀가 시간이 지나 아들의 마음벽에 옮겨 붙었다. 그리고 오늘 그 문장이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우리 각자의 마음에도 조그만 방 하나가 생긴 느낌. 그 안엔 부모님의 말들, 자식의 눈물, 그리고 서로를 믿는 계약서가 놓여있다. 등기 도장은 없다. 대신 손을 맞잡은 온기가 도장처럼 찍혀있다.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한다. 주소는 지도로 찾지만 집은 사람으로 완성된다. 아버지는 평생 모은 시간을 한 줄의 서류로 정리했고 아들은 그 서류를 평생의 태도로 갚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본 건 화려한 선물이 아니라 묵직한 약속이다. 집들이 초대장은 우리 모두에게도 도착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사랑을 집처럼 지어 올리자. 그리고 언젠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누군가에게 말하자. 여긴 내가 쉬어도 되는 곳이야. 그 한마디면 충분하다. 오늘 대구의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그렇게 전국의 마음의 집 한 채씩을 지어 올리고 있다.